자연스레 들어오는 따스한 햇볕으로 아늑한 느낌을 풍기는 오늘의 전원주택. 부부의 꿈과 로망이 실현된 이곳. 상가주택만의 매력을 담은 오늘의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대규모 택지지구가 들어서기 위해 준비 중인 광주 광산구에 위치한 한 동네. 이곳에 오늘의 전원주택일기 주인공이 사는 곳인데요.
오늘은 어디로 가는 거죠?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건물이 하나 있고 카페가 있긴 한데 여긴 것 같거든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여기인데. 안녕하세요. KBC 전원주택 일기에서 나왔는데요. 오늘 주인공 맞으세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전원주택 생활 3개월 차 천미나 씨입니다.
아니, 제가 전원주택을 촬영하러 왔는데 주소대로 오니까 카페더라고요. 여기에 집이 있는 거예요?
네, 여기 1, 2층은 커피숍이고요. 이제 저희 집은 3층부터 있어요.
그럼 이런 걸 상가주택이라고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왜 이렇게 상가주택을 짓게 되셨어요?
이제 1, 2층에서는 직접 커피숍도 운영을 하면서 이제 저희가 살 수 있는 공간을 또 만들다 보니까 이제 상가주택을 만들게 되었어요.
그러면 커피숍도 직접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남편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어요.
커피하우스를 만드는 게 꿈이었던 부부. 전원주택 1, 2층을 카페로 운영함으로써 그 꿈을 이뤘는데요. 오늘의 전원주택은 바로 부부의 꿈과 로망이 실현된 곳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택을 짓기 전에 아파트에 살고 계셨어요?
네네네.
근데 이렇게 주택을 짓게 된 계기는요?
주택에서 사는 게 꿈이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한테도 좀 더 재미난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었고 커피숍과 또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상가주택을 짓게 되었어요.
아니, 이렇게 외관만 봐도 너무 궁금한데 그럼 이제 집으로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럴까요? 네. 네.
어디로 가면 되나요?
예, 여기 엘리베이터 타시고 3층으로 가시면 돼요.
이쪽으로요?
네, 네.
빨리 가보고 싶어요. 너무 궁금해요. 가볼까요? 우와, 몇 층으로 가야 돼요? 그럼 3층?
네, 3층부터 집이에요.
우와, 신기해요. 3층에 집이 있다니. 뭔가 제 로망이기도 하고요. <laughs> 와, 근데 집이 엄청 깔끔하게 느껴지는데요?
네, 깔끔하게 이제 화이트랑 그레이로 맞춰서 인테리어를 했어요.
근데 거실도 엄청 깔끔해요.
네.
거실을 어떻게 꾸미신 거예요?
화이트 벽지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도 조금 어울릴 수 있게 이제 그레이 톤에 미끄러워지지 않는 이제 타일을 바닥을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창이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게 하셨더라고요.
네.
왜 이렇게 하신 거예요?
3층도 4층도 이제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많이 자연도 보고 저희도 이제 시원시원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조금 창을 크게 인테리어를 했어요.
커피향 가득한 집답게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거실. 밝은 느낌의 화이트 톤과 내추럴한 우드 톤이 조화돼 마치 집에서도 카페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뿐만 아니라 넓은 창에 들어온 빛이 실내를 채워 더욱 풍성하게 꾸며줍니다.
그럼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주방에서 어머님이 가장 신경 쓰신 부분은 어디예요?
냉장고도 그렇고 이제 싱크대 제품이며 이제 장들이 다 빌트인 제품을 사용을 해서 이제 깔끔하게 수납을 할 수 있고,
제가 주방을 보자마자 되게 깔끔하다라고 생각이 든 게 냉장고가 안 보여요.
네, 냉장고는 숨어 있어요.
냉장고는 어디 숨어 있는 거예요?
네, 이쪽에 보시면 빌트인 제품으로 저희가
뭔가 딱 맞게 재서 넣어놓은 경우는 봤는데, 아니 그러면 이 수납장이 그냥 그야말로 냉장고인 거네요?
네.
그렇구나. 저는 항상 냉장고 디자인만 어떻게 골라야 되나 생각했는데 이렇게 넣어버리니까.
네. 훨씬 더 깔끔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공간을 직접 설계해 꾸밀 때 가장 좋은 점은 사용할 용도에 맞춰 가구를 넣을 수 있는 건데요. 맞춤 가구로 깔끔하게 꾸민 주방. 자칫 어수선해 보일 수 있는 공간이지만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저희 집의 메인 테라스인데요.
테라스가 엄청 큰데요?
네, 크게 제작을 했고요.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날씨가 좋을 때는 이제 뛰어놀기도 하고 지인분들이 왔을 때는 바베큐도 같이 즐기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그렇구나. 한번 나가볼까요?
네.
오, 이거 밑에 이렇게 깔려있는 게 데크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이거는 이제 일반 방부목을 사용하지 않고요. 이제 날씨에도 강하고 뒤틀림도 적은 합성 데크를 사용해서 편하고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사용했어요.
데크로 쓰이는 자재는 보통 천연목과 방부목을 사용하지만 최근엔 유지관리가 간편한 합성 목재 데크가 인기인데요. 곰팡이가 슬지 않기 때문에 1년에 한두 번 물청소만 해주면 청소 완료.
그러고 보니까 침실을 못 본 것 같아요. 여기 3층에서.
네, 침실은 여기 이제 3층은 저희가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제 침실 공간은 4층에 있어요.
4층이 또 있어요?
네.
그럼 한번 또 올라가 볼까요? 저는 3층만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여기가 4층으로 올라가는 데예요?
네.
근데 저 계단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유리로 된 데는 처음 봤어요.
저는 이제 주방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제 여기는 또 계단이 아이들에게는 또 하나의 놀이 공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케어도 할 수 있고 또 가족들이 생활하는 것도 잘 보일 수 있게 조금 시원한 느낌으로 통유리를 사용하게 됐어요.
그렇구나. 그냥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계단에서 놀고 있는 아이를 그냥 그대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군요. 이것도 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진짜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트인 느낌이 나요.
네.
근데 3층은 조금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이라면 여기 4층은 깔끔한데 아늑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여기는 이제 저희 가족이 자기도 하고 목욕도 하고 이제 하는 침실 공간이어서 조금 따뜻하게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왜 다르게 보이는 거죠?
이 바닥 때문인 것 같아요.
바닥 때문에.
네, 이제 3층은 타일 바닥을 사용했는데 이제 여기는 강화마루를 사용을 해서 조금 따뜻하게 표현을 해봤어요.
여기는 그럼 어떤 공간이죠?
여기는 저희 부부의 침실 공간이에요.
침실로 한번 가볼까요? 전 침실이 항상 궁금하거든요. 여기가 침실인 거죠?
네.
와, 근데 침실도 확 트인 느낌이 나요. 창 때문인가요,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3층이랑 같이 연결을 해서 이제 집 모양으로 이제 창틀을 만들어 봤어요.
근데 보니까 지붕도 조금 신기한데요?
저희가 거주하는 공간은 조금 전원주택의 느낌을 내고 싶어서 박공 스타일의 지붕으로 인테리어를 했어요.
박공 스타일이요?
네.
아, 그게 이렇게 지붕의 모양을 살리는 그런 건가요?
네, 그러다 보니까 층고의 높이가 되게 높아서 뭔가 시원한 느낌도 나면서 아이들한테도 정서적으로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박공 지붕 모양대로 전면 창을 내어준 공간. 통창 덕분에 채광과 조망을 확보하고 상대적으로 좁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죠.
와, 근데 여기 복도가 조금 좁으면 좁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창이 있으니까 시원해 보이네요.
네. 네.
하늘이 딱 보이는 게.
네, 전체적으로 저희 집이 이제 창문을 많이 내다 보니까 조금 넓게 보이기도 하고요. 아이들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 집의 좀 특징은 시원함? 유리가 있으니까 여기도 탁 트여 있고 창문이 있으니까 하늘도 트여 있고 아예 이렇게 방이 줄줄이 있는데 아이들 방은 어디 있는 건가요?
네, 바로 이쪽에 있어요.
여긴가요?
네.
아이 방인 거죠?
네, 아이 방이에요.
아이 놀이방이네요, 여기는. 근데 여기도 엄청 깔끔해요. 저는 좀 이런 게 불가능하거든요. 아, 또 지저분해. 아이고, 이건 비밀인데. <laughs> 그러면 여기가 놀이방이면 좀 침실은 어디예요? 아기가 자는 공간?
네, 여기에 문이 있는데요. 여기를 열고 가면 아기들의 침실이에요.
여기요?
네.
여기가 문이 있는데 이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중간에요?
네, 아이들한테도 이제 재밌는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개방감을 좀 느끼고자 이제 중문을 만들어 봤어요.
아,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와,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진짜. 아, 여기가 침실인 거죠?
네, 아직은 저희 아이들이 많이 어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스스로 잠을 잘 수는 없고요. 그래서 여기서 놀다가 또 심심하면 여기로 와서 또 뭐 인형놀이를 한다거나 놀기도 하고.
성별이 다른 아이들을 위해 공간 활용 가능성을 생각한 건데요. 지금은 모두 놀이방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아이들이 성장한 후에는 방을 쉽게 분리할 수 있답니다.
그럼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저희 4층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방금 오셨던.
아, 다시 복도로 나오는 거네요? 아, 와, 여기도 테라스가 있으니까 뭔가 좀 특별한데요?
네, 여기는 이제 저희 가족을 위한 테라스예요.
근데 3층에 비해서 데크 길이가 좀 짧은데 이 공간은 그럼 어떻게 활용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곳은 이제 앞으로는 인조 잔디를 깔아서 이제 조금 더 저희 가족이 생활할 수 있고 조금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만들 예정이에요.
그럼 또 이렇게 보니까 여기 3층 테라스가 그대로 다 보이네요.
네네.
뭔가 여기에 엄마 아빠는 있으면서 좋은 시간 보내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감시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왜 상가주택이라고 하면 원룸의 주인 세대처럼 조금 빽빽하고 좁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집을 둘러보니까 그런 편견이 조금 깨진 것 같아요. 충분히 상가주택도 넓게 쓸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상가주택만의 매력은 바로 공간을 풍성하게 만드는 거겠죠. 부부의 로망이 실현된 오늘의 전원주택.
지금 이렇게 상가주택을 지어서 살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혹시 상가주택을 지으려는 분들에게 좀 이건 생각해라 이렇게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여기는 이제 전원주택과는 달리 이제 상가와 주거 공간이 접목된 상가주택이다 보니까 예산 대비 수익성도 꼼꼼히 살펴봐야 하고요. 저희는 이제 커피하우스를 만들려고 계획을 하던 중에 조금 남들보다 좀 특별하게 외관을, 인테리어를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분명한 목적성을 가지고 이제 부지 선정을 하고 외관에 신경을 쓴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주택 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혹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도심 속에서 이제 여유를 조금 벗어나서 힐링된 공간을 이제 특색 있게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철저히 계획을 세워서 주택 생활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완전 추천이에요.
주택 생활의 로망과 커피하우스 운영의 꿈을 모두 실현한 공간. 이곳에서 예쁜 추억 차곡차곡 쌓아가길 바랄게요.